자, 백오십육 번. 자, 요렇게 생긴 문제는요. 아, 안 했구나. 개념 설명 안 했네. 하면서 외웁시다. 맞지? 어. 아, 이거 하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아, 자, 먼저 지금 개념 설명만 하고 요거 간단하게 하고 넘어갈게요. 자, 봐봐. 먼저 교환 법칙. 너희들 교환 법칙은 우리가 사칙 연산에는요. 사칙 연산이 뭐야? 자, 유진양. 사칙 연산이 뭐예요?
더하기, 빼기, 더하기, 나누기.
어, 어. 그렇지. 우리가 사칙 연산에서는 교환 법칙, 그 다음에 결합 법칙은 어, 곱셈과 덧셈에서만 이루어집니다. 의미는 뭐냐면 대상이 두 개일 때 이루어지는 거고요. 대상이 두 개일 때. 교환 법칙은 바꾸어줘도 같을 때야. 바꾸어줘도 같을 때. 줘도 같다. 그러면 봐봐. 여기서 자, 집합 A 교집합 B와 B 교집합 A는 같다 이 말입니다. 바꿔준다고 해서 다를 거 없다. A 합집합 B와 B 합집합 A 같다 이거야. 이게 교환 법칙. 맞지? 자, 결합 법칙. 자, 결합 법칙도 어, 덧셈과 곱셈에서 되는데 결합 법칙. 자, 봅시다. 자, 결합 법칙의 의미는 뭐냐면 일단 대상이 세 개일 때고요. 대상이 세 개일 때. 그 다음에 다시 묶어도 같다. 다시 묶어도 같다. 그러면 A 교집합, B 교집합 이상하죠? 자, 요거와 A 교집합, B 교집합 C 이렇게 해도 같고요. A 합집합 B부터 하고 나서 합집합 C를 하거나 A 합집합 B 합집합 C 해도 같아요. 맞죠? 해보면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교환법칙, 결합법칙. 맞죠? 알고 있어야 되고요. 지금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봐봐. 이런 걸 보고 우리가 연산기호라고 하거든. 교집합, 합집합을 연산기호라고 하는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 중요한 건요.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 분배 법칙입니다. 분배 법칙. 분배 법칙은 연산기호가 다를 때 쓰는 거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자, A 교집합, B 합집합 C래. 연산기호가 서로 다르죠? 연산기호가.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 우리 분배 법칙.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해. 그게 무슨 말이야? A 교집합 B하고 A 교집합 C하고 그리고 중간에 합집합을 이렇게 연결할 수 있다.
A 교집합 B 합집합 C다. 그러면 A 교집합 B, A 교집합 C 그 중간에는 합집합으로 연결을 한다는 거죠. 그러면 선생님이 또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그럼 거꾸로도 만들 수 있어야 된다. 무슨 말이야? 이렇게 거꾸로도 만들 수 있어야 됩니다. 자, A 교집합, A 교집합 같아달라. 같잖아. 같으면 A 교집합으로 묶고 나머지 B 합집합 C로 이렇게 써줄 수도 있어야 된다. 왔다 갔다가 돼야 돼. 알았어? 얘가 합집합, 교집합이라도 상관없단 말이야. 그러면 자, 이걸 왜 얘기해 주느냐? 이런 문제는요, 집합 연산을 쓰란 얘기거든. 자, 먼저 드모르간. 자, 개별 어, 개별 부정을 하죠. 개별 부정을 하면 A 여집합, 교집합, B의 여집합이 될 것이고. 맞아, 맞아. 맞아. 자, 그냥 합집합이고 얘는 합집합이고 A 여집합, 교집합, B가 되죠. 맞아, 맞아. 근데 봐봐. 얘랑 얘랑 같아 달라. A 여집합의 교집합, A 여집합의 교집합. 자, 집합 연산은 다르고. 그러면 분배 법칙을 생각해야 된다고. 그러면 이거 딱 보자마자 어? A 여집합, 교집합으로 묶을 수 있네? 그러면 나머지는 뭘 써주는 거야? 요놈, 요놈, 요놈 써주는 거라고요. 그러면 B 여집합, 교집, 아, 합집합, B가 되는 거 아니야? 자, 앞에서 우리 개념 설명할 때 뭐야? B와 B가 아닌 걸 합하면 뭐가 돼? 전체가 되죠. 얘 전체야, 전체. 그러면 전체와 A가 아닌 걸 겹치면 자, A 여집합, 교집합, 전체. 얘는 뭐가 되겠어? 이거 고민할 거 있나? 어? A가 아닌 것과 전체를 겹친대. 어, 뭐가 돼? A 여집합이 되지. 뭔 말인지 이해돼? 아니면 이거 헷갈리면은 얘를 이렇게 생각하면 되잖아. A 교집합 이거 바꿔줘. 어? 그러면 교집합, 여집합이면 전체 빼기 A랑 같은 거잖아. 전체에서 A 빼면 A 여집합이지. A가 아닌 거니까. 알았어요?